나스닥도 영 점 팔 퍼센트 무난한 폭등으로 시작했네요. 무난한 폭등으로 시작했고, 그리고 어, 무난한 폭등이라 봐야죠. 그리고 왜 폭등이죠? 아니 진짜 나스닥 한 번도 안 해봤으면서 진짜 난 다시 말씀드릴게요. 미국 주식 폭등 보는 법 알려드릴게요. 진짜 완전 허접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지금 로딩 중인데, 그러니까 어떤 분이 계속 질문하시더라고. 라이브 방송 보면 제가 계속 말하는데 왜 폭등이라 하시죠? 일 퍼센트 올라왔는데? 아니 일 퍼센트가 그 일 퍼센트가 아니라고요. 레버리지, 레버리지를 미국 주식하는 분들은 레버리지를 거의 끝 max까지 쓴다고. 대부분 max까지 쓴다는 게 뭐냐면 일 퍼센트가 백 배 쓰거든요. 나스닥은 일 퍼센트가 백, 일 퍼센트는 백, 백 퍼센트 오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 퍼센트 내리면 백 퍼센트 내리고 반대말로. 그러니까 제가 천만 원을 넣었으면 백 배 레버리지 돌리면 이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. 일 퍼센트 오르면. 그러니까 일 퍼센트에 목숨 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경제뉴스 볼 때 중고등학생들 많아서 그걸 질문하시는 것 같은데, 경제뉴스 볼 때 호들갑 막 떨잖아요. 사람들이. 우리 미국 환율이, 환율은 더 심해요. 미국 나스닥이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하면 아 뭐 일 퍼센트 장난해? 그 뭐 내가 달콤달콤 삼백 원에 사 먹으면 삼백삼 원 된다, 세상 망해가 아니라 실제로 나스닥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일 퍼센트 넣으면 백 배 레버리지를 돌리기 때문에 일 퍼센트 오르면 백 퍼센트 오른 건 똑같다고요. 백 퍼센트, 백 배 레버리지 곱, 백을 곱해야 되잖아요. 레버리지 백을 쓰면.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한국 그 좀 이게 다 이게 지금 뭐냐 그 게임스탑 숏 스퀴즈 때문에 이거, 이거, 이걸로 그냥 그럴듯해 보이니까 어줍지 않게 한 다음에 실제로 쓴다. 실제로 아, 그 게임스탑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그분들은 백 배씩 써요. 백 배 레버리지를. 그러니까 이게 백 배 레버리지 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쓴다니까 쓴다. 기, 기본 설정이라니까 기본 설정. 아, 그 미국 그 키움증권에 왜 계속 한번 열어보세요. 계좌를. 계좌 열기 그렇게 어렵지 않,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그러니까 영 점 팔 퍼센트가 오른 거고. 그리고 폭등을 어떻게 보느냐 보세요. 일주일이라 쳐요. 폭등이라는 게 근데 일 퍼센트가 오르려면 그 청산이란 말 여러분 많이 듣잖아요. 그럴듯해 보이니까 청산을 당해 본 적이나 있어야지. 아 답답한데 보세요. 여기 보면 한, 한 라인을 잡아요. 한 라인을 잡고 예를 들어 뭐 이게 일주일치인데 일직선으로 오르면 청산을 안 당하죠. 일직선으로 오르면 청산 안 당한다고. 예를 들어서 일직선 이렇게 오르잖아요. 이건 일 일인데 만약 여기서 제가 백 퍼센트, 백 배 레버리지로 돌렸어요. 그러면 여기서 안 일직선으로 올라가면은 여기 밑으로 한번 역방향이 안 걸리잖아요. 그러면은 그냥 백 퍼센트를 먹는다고. 청산을 당하려면 반대 방향으로 내려, 내려가야 될 거 아니에요. 반대 방향으로 안 내려가고 일직선으로 쭉 오르는 거를 그래서 우리가 폭등이라 해요, 대부분. 예를 들어 여기서 찍어 일주일치로 찍으면 여기서 백 배를 걸었어요. 반대편으로 내려가는 순간 청산당할 거 아니에요? 조금만 내려가도. 왜냐하면 백 배 레버리지를 걸었다는 게 조금만 해도 그냥 청산당해 버린다고. 근데 여기 안 내려가기만 하면은, 그러니까 말로 말하는 저점 중에 저점이죠. 계속 여기만 안, 이 저점만 안 뚫리면은 그 적, 조그만한 마진율, 증거금으로 끝까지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폭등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되게 중요시한다고, 미국 그 주식에서는. 그 미국 주식이 한국 차트의 기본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걸 되게 중요시해요. 이렇게 따라닥 저점부터 고점. 그래서 전저점 전고점이라는 말을 많이 듣잖아요. 그게 그것 때문이라고. 근데 한국은 좀 달라요. 한국은 레버리지를 강하게 쓰지 않고 기껏해야 한국에서는 그 신용 매수를 하는데 신용 매수가 기껏해야 뭐 세 배? 삼백 퍼센트도 많긴 한데 레버리지가 세 배라고, 세 배.